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무거워지고 머리는 복잡하고 몸은 움츠러들 때가 있습니다. 근심과 혼란과 두려움이 한꺼번에 몰려오면 행동은 멈춥니다. 논어는 이렇게 길을 나눠줍니다. 인자불우 지자불혹 용자불구. 어진 이는 근심하지 않고 지혜로운 이는 미혹되지 않으며 용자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근심을 줄이는 마음의 태도, 지혜를 세우는 생각의 습관, 두려움을 이기는 실행의 용기가 만나면 하루는 가벼워집니다. 직장을 떠올려 봅니다. 어진 마음은 먼저 사람에게 갑니다. 동료의 일을 돕고 팀의 우선순위를 함께 정리하며 오늘 우리가 통제할 한 가지를 붙잡습니다. 서로의 안부를 묻고 작은 협업을 시작하면 근심은 움직임 속에서 작아집니다. 프로젝트가 바뀌어 방향이 혼란스러울 때 지혜로운 태도는 원칙과 데이터를 찾습니다. 목표 한 문장 가설과 근거, 위험 세 가지 대안을 적고 이해관계자와 일정 재조율을 합니다. 확신이 아니라 점검과 학습의 리듬이 혼란을 정리합니다. 발표를 앞두고 심장이 빨라질 때 용기는 감정을 없애는 힘이 아니라 떨림과 함께 움직이는 힘입니다. 리허설 두 번 첫 문장 암기 현장에는 15분 일찍 도착합니다. 호흡은 천천히 들이마시고 더 길게 내쉬며 메시지 한 줄에 시선을 고정합니다. 두려움은 남아있어도 몸이 앞서 나가면 자신감은 따라옵니다. 돈과 건강과 관계에서도 셋은 함께 작동합니다. 시장이 요동칠 때는 비상금과 분산과 자동 적립의 원칙으로 혼란을 줄이고 검색으로 불안을 키우기보다 상담 예약과 오늘의 걷기와 잠을 먼저 챙깁니다. 답장이 늦을 때 상상을 키우지 않고 오늘 안으로 알려달라는 요청을 분명히 하고 그 시간을 나의 할 일에 씁니다. 실천 루틴으로 정리해 봅니다. 근심을 줄이는 어진 마음. 퇴근 전 감사 세 줄 기록, 오늘 도움 준 사람에게 짧은 메시지 한 통. 혼란을 정리하는 지혜. 아침에 통제 가능한 일 세 가지와 불확실한 가정 한 가지를 구분하고 확인할 질문을 적기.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 가장 미루던 일 한 가지를 2분 타이머로 시작하고 끝나면 다음 한 걸음을 캘린더에 고정하기. 위기는 남아도 우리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사람을 먼저 두면 근심이 옅어지고 원칙을 세우면 혼란이 정리되고 작은 실행을 붙이면 두려움은 힘을 잃습니다. 오늘 당신이 고른 한 걸음이 내일의 마음을 가볍게 만들 것입니다. 근심보다 관계, 혼란보다 원칙, 두려움보다 실행을 선택해 보세요. 당신의 하루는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